연말이면 송년회 등으로 밤 늦게 귀가하시는 일이 많으실 텐데 요새 밤에 택시 잡기가 쉽지 않죠. 서울시가 개인택시 부제를 일시적으로 해제하고 올빼미 버스를 확대하는 등 심야 승차난 대책을 내놨습니다. 어떤 대책 내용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정광윤 기자.
네, 정광윤입니다.
네, 서울시가 구체적으로 어떤 대책을 내놨습니까?
심야 택시 공급을 1일 2만 대에서 7천 대 더 늘리는 걸 목표로 각종 방안을 내놨습니다. 우선 오는 10일부터 연말까지 개인 택시 부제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45년 만에 전면 해제하는 건데요. 가나 다순으로 돌아가며 일하는 3부제 등이 폐지되고 대신 순번에 따라 야간조에 집중 투입됩니다. 또 법인 택시의 경우에도 현행 2교대를 야간조 중심으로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기사들에 대한 당근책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 달 1일부터 심야 할증이 확대되는데요. 할증 적용 시간이 밤 12시에서 10시로 당겨지고 할증률도 최대 40%까지 커지게 됩니다. 이에 따라 심야 근무하는 택시기사 월 소득이 최대 55만 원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내년 2월부터는 서울택시 기본요금도 4,800원으로 1,000원 인상됩니다. 한편 기사들이 장거리 손님 등을 골라 태우지 못하도록 하는 방안도 나왔는데요. 서울시는 앱으로 택시를 호출할 때 손님의 목적지가 표시되지 않도록 플랫폼 사업자와 국토부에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또 심야버스 운행을 확대한다는데 이 내용도 전해주시죠.
네, 다음 달 1일부터 올빼미 버스 3개 노선 연장을 포함해 총 37대를 증차하기로 했습니다. 잠실, 신도림, 강남, 홍대 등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을 지나는 노선들은 배차 간격을 10분에서 30분 정도로 줄이기로 했는데요. 주요 도심 지역을 경유하는 시내버스 88개 노선은 다음 달 15일부터 연말까지 막차 시간을 새벽 1시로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SBS 정광윤입니다.